안녕하세요. 날씨온 임하정입니다. 요즘 가까운 산으로 등산 가는 분들 많을 텐데요. 이 한낮의 더위 때문에 여름철 옷차림으로 등산을 하면 정말 위험하다고 합니다. 바로 저체온증 때문인데요. 저체온증은 춥다고 해서 나타나는 것이 아니고요. 요즘처럼 일교차가 크거나 평지와 온도 차이가 큰 산 정상에 오를 때 발생할 수 있습니다. 저체온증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반소매 옷차림보다는 땀 흡수가 잘 되는 긴 소매 옷을 입는 게 좋겠고요. 가벼운 외투는 꼭 준비하셔야겠습니다. 앞으로 한 달간은 흐리고 비가 오는 날이 많겠고요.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많은 비가 올 때가 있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날씨 정보 알아보시죠. 유월 십육일부터 칠월 십삼일까지 한 달간의 날씨 전망입니다. 유월 십육일에서 이십이일 사이에는 이동성 고기압의 영향을 자주 받으면서 맑은 날이 많겠습니다. 기온은 평년보다 높거나 비슷하겠고요. 강수량은 평년보다 적겠습니다. 유월 이십삼일부터 이십구일에는 저기압의 영향을 받아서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많은 비가 올 때가 있겠고요. 유월 삼십일부터 칠월 육일까지는 저기압의 영향을 주로 받아서 많은 비가 올 때가 있겠습니다. 칠월 칠일부터 칠월 십삼일까지는 저기압의 영향을 자주 받는 가운데 고기압의 영향으로 기온이 일시적으로 오를 때가 있겠습니다. 일 개월 날씨 전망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